또 돌았죠? 둘, 셋, 찰칵. 야, 또 돌았죠? 둘, 셋, 찰칵. 이거지? 와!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일로와. 네가 그렇게 싸우면 잘해. 어? 나 주노야. 일리아리아. 오늘은 이제 어떤 분이 특전 관련해서 영상을 좀 찍어달라 그래가지고 특전 관련해서 좀 찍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벌써 회오리!
보조 특전 벌써, 아, 보조는 무조건 이거 같아. 무조건 이게 좋아요.
저기 다시 일어났어요.
3단 점프. 어이구, 야, 이거 죽냐.
마법 같은 속도로!
어이구.
벌써 가고 있어요. 미안해요. 제 비행 경로에 계셔서요. 저 바리케이드가 이동 중이에요.
아이고, 야, 그걸 너 나 못 잡아.
이게 도움이 될까요? 치료해드릴게요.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희망의 하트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또 방금 같은 경우는 또 이제 펄사 그거 있었으면은 또 바로 돌긴 했겠다, 그지? 우리 탱커는 어디 있는 걸까?
벌써 가고 있어요. 실례합니다. 제가 도울게요. 로봇을 차지했어요.
자, 일단 왼쪽 특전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야, 우리 이제 0m야? 아, 이제 1m. 오케이.
狐様、みんなを導いて。
개인적인 감정은 절대 없었어요.
뭐 이게 맞아?
함께 달려봐요. 간다, 벌써 회오리! 저
아이, 펄사 자주 쓰는 게 좋은 것 같다. 아, 지금 보니까. <laughs> 그치?
모든 별은 소멸하기 마련.
펄사 자주 쓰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다 패고 다니잖아. 그리고 펄사 또 돌았죠?
야, 아니! 야, 주노 복귀 속도 보소. 야, 이런 캐릭터를 왜 안 하는 거야? 진짜 제일 좋다니까, 캐릭터 중에. 아이고, 빠르다. 어어? 힐 밴.
저기 로봇을 찾으세요.
아, 야, 그래도 우리가 역전했다?
좀 나아지셨나요?
아우.
제가 고칠게요.
야, 이거야, 이거! 초월 나이스. 또 돌았죠? 둘, 셋, 찰칵. 야, 또 돌았죠? 둘, 셋, 찰칵. 이거지? 와! 야! <laughs> 야, 야, 아니, 야, 뭐 그 고민을 왜 하냐? 어? 아, 특전은 무조건 왼쪽으로 갑시다. 우좌, 우좌로 갑시다. 우좌, 우좌. 주요 특전은 무조건 좌측으로 가. 아, 벌써 빨리 도는 게 이게 짱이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보이시죠? 바로 또 돌았죠, 벌써. 이거다, 이거. 오늘은 특전 위주로 좀 설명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목이 좀 많이 잠겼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돌았나 이거.
지원 갑니다. 제가 고칠게요.
아, 자리야 케어 너무 좋고. 아, 야, 이게 왜 죽냐? 뒤질래? 아!
죽지 않아요.
뒤질래? 뒤질래! 주노가 무서워 보여? 아!
나아지셨나요?
나이스! 아이! 야, 그래도 잘했다. 사면 초과였는데 그래도 궁 써가지고 한번 쟤네들 못 오게 했다. 사실 아나가 제일 무섭거든.
마법처럼 치유해드릴게요.
야, 거기, 아, 야, 이거 위험하다.
아이 아나가 저기 안에 그 뭐지 시메트라 포탑이 있는 거를 모르고 들어가 버렸다, 그지?
해낼 수 있을까?
까비 까비. 아, 반갑습니다. 행성이 형 주노 너무 잘하네요. 아이, 과천의 YSBC입니다. 그리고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좀 나아지셨나요?
<laughs> 이렇게 깝치면 또 칭찬하기 싫어지지, 그지? 아나만 무조건 살려. 어이, 고마워. 아나만 무조건 살리면 돼요.
제가 보고 있어요.
에이, 그거 못 죽이지 그걸로. 야! 그거 못 죽이지 그걸로. 저는 주노 유저인데 다 1부터 너무 힘들어서 요즘 연습하고 있어요. 아, 주노가 지금 꿀챔입니다, 여러분들. 주노만한 챔프가 없어, 여러분들. 지금 주노가 짱입니다. 자, 주노 하시는 분들 제가 언제나 응원합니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컷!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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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트레 엄청 돌아다니네, 진짜. 트레 엄청 돌아다녀.
희망의 하트비!
땄다가.
제가 보고 있어요. 여길 통과하세요.
다 살려, 다 살려버려. 아나도 살려버려. 아, 근데 우리 자리야가 우리 아나님 너무 잘 봐준다. 둘, 셋, 찰칵. 이거 가운데서 쏘면 어쩔 건데? 어?
제가 도와드릴게요.
응? 가운데서 쏘면 어쩔 건데? 어이! 아, 심해가 거슬리긴 하는데, 아, 행성이 준호한테는 안 되네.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원숭이.
적들을 몰아내야 해요. 조금만 더 힘내요.
아, 테슬라 캐논 저거 은근히 아프다?
야, 다 딸피. 아, 이게 안 된다고? 아, 진짜 너무 아쉽다. 아, 이게 왜 안 되냐. 아, 이거 야, 무조건 맞고도 남았어야 되는데 우리 화물을 너무 못 지켰다, 그지? 시메트라가 너무 물리게 놔둔 것 같네. 나이스, 깔끔했죠? 야, 궤도가 이 정도입니다. 하나로 이렇게 쉽게 막을 수 있다는 게 말이 되냐? 나이스 포화. 야, 고민하지 않는 포화 멋있다. 나이스. 아, 근데 저기서 막힌 게 너무 아쉽네, 그지? 아, 까비. 그래도 해보자. 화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가보자, 얘들아. 들어가 볼까요? 가볼까요? 가볼까요? 둘, 셋, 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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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 찰칵. 나이스. 트레야, 너 자는 모습 이쁘게 나왔다. 아, 인스타에 올려라. 나 보내줄게. 아, 우리 자리야 형님 너무 좋아. 둘, 셋, 찰칵. 컷! 호! 이러면서 최대한 힐러를, 아, 탱커를 따라. 와! 야, 나 어떻게 찾았냐? 아, 숨바꼭질, 좀 하네? 어? 행아행아 반갑습니다. 아, 야, 그냥, 야, 너무 대놓고 보이잖아. 야, 잘 숨었다고 생각했던 내가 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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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이런 것도 살립니다. 아, 왜냐면요, 행성이는 보통 준호가 아니거든요. 나이스, 모두 발사. 일로와. 네가 그렇게 싸우면 잘해. 어? 나 준호야. 일리아리아. 어디 1, 2 주제 준호한테. 둘, 셋, 찰칵. 어야, 우리 파라 잘 날라다닌다. 둘, 셋, 찰칵. 잡아줘. 나이스. 야, 우리 팀 너무 마음에 든다.
가시고. 나 잡을 수 있을 줄 알았지? 어? 나 보통 주노 아니다잉. 나 보통 주노 아니요. 내가 보통 주노로 보여. <laughs> 아, 상대 빡쳤다고? <laughs> 아, 원래 행성이 만나면 힘든 것이요. 한번 가볼까? 둘, 셋, 찰칵. 야, 마무리 좀 해봐라 얘들아. 이거 길게 끌 필요도 없다. 길게 끌 필요도 없는 판이요. 둘, 셋, 찰칵. 나이스. 아, 깔끔했죠? 야, 이러면 나 마스터 4 복귀 아니냐? 가자, 마스터 4! 아, 뭐야. 나 어제 되게 많이 줬었네? <laughs> 아, 아이, 순간 기억력이 조작이 됐나봐. 어? 자, 처음 오신 분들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관심을 먹고 사는 행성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고마워요. 조심히 들어가십시오.